안녕하세요. 짜증내는 남자 짜장입니다. 오늘 부제목 이재명이 욕설하는 유튜브 영상 이틀 만에 차단. 자, 7월 22일 날짜의 기사고요. 이재명 욕설 유튜브 영상 이틀 만에 차단 해서 이재명 경기지사가 형수에게 욕하는 욕설이 담긴 욕설하는 음성이 담긴 유튜브 영상이 법원 명령으로 비공개 처리됐다. 유튜브 채널 백브리핑이라는 사람이 22일날 올린 사진에는 검은 화면에 법원 명령으로 인해 해당 국가 도메인 내에서 사용할 수 없는 콘텐츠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고, 법원이 이 지사 측의 영상 비공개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 차단 명령을 내린 것으로 보인다. 백브리핑 측은 발이 빠르시네요. 괜찮아요. 이게 끝은 아닙니다. 개싸움을 걸어주셨으니 받아들일게요. 상대를 잘못 골랐다 라는 반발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녹취록 욕설파일 012란 제목으로 56초 분량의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에는 12년 7월 당시 성남사장이었던 이 지사가 욕설을 섞어가며 셋째 형수와 통화를 하며 통화를 하는 녹취가 담겨져 있었는데, 자, 형수 욕설 논란은 14년 지방선거, 17년 대선 경선, 18년 지방선거 때도 꾸준히 거론이 되었던 거고, 백브리핑 채널의 운영자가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의 지지자로 알려지면서 이 전 대표 측 공작이라고는 의혹도 불거졌었다. 이에 이 전 대표 캠프의 상황본부장인 최인호 의원은 이날 라디오 인터뷰에 출연해서 욕설 파일 공개와 캠프는 전혀 무관하다며 상대방을 과도하게 오해하고 불신하는 것은 옳지 않고 네거티브로 일관하는 것 좀 자중했으면 좋겠다라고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유튜브 게이트로 연결이 될 것인가? 7월 27일 뉴스고요. 유튜브 측 묵묵부답, 욕설 영상 게시 금지해달라는 법원 접수 사건 확인 안 됐다. 법원 명령 없었다면 유튜브 게이트로 논란이 더 커질 수도 있다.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법원 명령을 통해서 유튜브 측에다 요구해가지고 유튜브에서 삭제된 건데, 법원 접수 사건이 확인이 안 됐다라고 얘기했다면은, 법원 명령이 없었다면 이재명 씨가 유튜브에게 압력을 넣어서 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겠죠. 논란이 지속되고 있다. 유튜브 측이 차단 근거로 든 법원 명령의 유무 자체가 불확실해졌다. 유튜브 게이트로 비화할 조짐도 보인다. 유튜브 측은 법원 명령이 접수되었다며 해당 영상 콘텐츠를 국내에서 시청할 수 없도록 차단을 했었는데, 머니투데이 요렇게 취재 결과 법원 명령이 실제로 있었는지조차 불분명 상황이 됐다.
이재명 캠프는 법원에 비공개 신청한 사실이 없다. 홍준표는 공인 프라이버시권 최소한에 그쳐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이재명 지사와 캠프 측은 법원에 영상을 비공개로 해달라고 한 신청한 사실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래서 참으로 어느 쪽이 맞는지 알 수가 없게 돼버렸는데, 실제로 이 논란은 지금 뉴스가 더 이상 안 나오고 있어요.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적어도 이 영상을 올릴 때까지 못 봤습니다. 다른 분들이 뭐 날짜 찾아가지고 올리면 모르겠으나 아직까지 저는 못 보았기 때문에 현재 올림픽으로 시끌벅적 해가지고 관련 뉴스를 더 이상 안 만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이 이후에 그 뉴스는 저는 못 찾았습니다. 때문에 어쨌든 계속 보면은, 자, 법원에서 신청을 한 당사자가 아니라고 주장함에 따라 유튜브 측의 차단 조치가 법원 명령 접수에 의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논란이 정치권으로 번지면서 확산되고 있지만 유튜브 측은 차단 조치가 있었다는 것 점만 인정할 뿐 그 경위나 법원 명령 유무에 대해서는 일절 밝히지 않고 있다. 해서 홍준표 씨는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엄연히 있는 사실도 은폐하려고 하는 그 처신으로 어떻게 대선에 나오려고 생각했는지 참으로 뻔뻔함의 극치다. 욕설 대마왕을 대통령 후보로 선출하려는 나라가 되면 우리야 다행스럽지만 이건 정말로 해외 도피감이다 라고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홍준표 씨는 성폭행하려는 성범죄에 관한 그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당신이 됐으면은 아마 성범죄를 하려는 대통령이 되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좀 일단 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조폭과 관련되어 있는 이재명, 물론 그 사건도 이제 끝났습니다만 옛날에 그러한 얘기가 많이 나돌았고, 지금 같은 경우도 이재명이 욕설을 하고 있는 그 영상도 올라왔다가 유튜브 측은 막았는데 유튜브 측은 법원 명령이다 이래놓고 없애버렸고, 이재명 측은 우리는 신청한 적이 없다 이래버리니 어떻게 된 건지 영문을 모르겠는 사건입니다. 근데 사실상 여기서 봐야 될 거는 결국에 누군가는 이재명의 그 욕설 영상이 퍼지지 않길 빌었기 때문에 그걸 삭제한 거고, 그쵸? 안 그랬으면 그걸 삭제하지 일이 없었겠죠. 그것을 캠프 측에서 했던, 이재명 캠프 측에서 했던, 아니면 유튜브 자체에서 원해서 했던 간에 유튜브를 지지하는 누군가가 했다는 건 사실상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유튜브 게이트라는 요한 제목에 따라서 좀 더 밝혀내가지고 확실하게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해야 된답니다. 해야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기사가 안 나오는 거 바로서는 아마 누군가 더 파지는 않는다는 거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IT 분야 전문가인 한 변호사는 만약 법원 명령이 없었는데도 유튜브 측의 임의대로 법원 명령이 접수됐다는 식의 허위 사실로 사용자의 컨텐츠를 차단했다면 이것 자체로 큰 논란의 시작이 될 수 있다며 표현의 자유를 엄격히 보장하는 미국 태생의 구글 코리아가 법적 근거 없이 차단 조치까지 하면서 법원 명령을 운운했다면 유튜브 게이트로 비하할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했다고 하고, 그래서 법원의 결정이라며 이의 제기해서 확인해보겠다 라는 말로 이 사건은 일단 끝이 납니다. 예. 때문에 이재명 씨가 좋던 싫던 간에 이런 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려줬으면 좋겠고, 사실상 다음 대선 후보 이재명 씨 아니면은 윤석열 씨 아니면은 또 다른 누군가가 있겠지만 많이들 이재명 씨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사실상 이재명 씨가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기 때문에 불안불안합니다. 그의 결단력 그리고 실행력은 끝내준다는 건 알지만 그게 크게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불안불안합니다. 많이 불안합니다. 옛날엔 좋게 봤습니다만 지금 너무 불안합니다. 때문에 이러한 지금 사건들도 힘과 로비가 있었다면 다 들춰내서 다음 대선에 대통령이 되었을 때 이런 일이 없게끔 해야 되는 게 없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걸 뉴스로 담았습니다. 제가 설명이 많이 부족했지만 부디 들어주시는 분들 알아서 잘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남이었습니다.